자, 10번째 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컨텐츠고 영상 제목 부업인들 사라져야 한다. 제발 배달대행 진입장벽 좀 높여라. 아무나 못 들어오게. 전업 배달러들 먹고 살 수가 없다. 라는 영상에 달린 댓글입니다. 아니 본인이 무슨 주제로 부업인들 사라져야 된다 하는 거예요. 아니 뭐 배달이 전업이 있고 부업이 있는 거죠. 전업할 수 있고 부업할 수 있는 거다. 각자 자유지 않습니까? 자유를 맡기는 건데 왜 부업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부업할 수 있는 거잖아. 뭐 전업이 비었으니까? 안 그래요? 아니 상황에 따라서 내가 이 배달을 가지고 전업으로 그러니까 1인만 해서 먹고 사는 분이 있고, 아니면 뭐 상황이 여의치 않은 분들, 본업이 있는 분들, 그러니까 하루 왼종일 배달 못 뛰는 사람들, 그래도 몇 시간은 배달 뛰어가지고 뭐 몇 푼이라도 벌고 싶은 분도 있을 거 아니야. 많이 있죠 요즘에. 요즘 진짜 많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이. 뭐 그러면 부업을 할 수 있는 거잖아. 이 배달의 장점이 뭐예요? 원하는 시간대 어떤 장소든 내가 원하는 시간대 나와가지고 할 만큼 하라고. 뭐 일이 없고 나면 그만두면 되잖아. 맞잖아요. 나오면 되잖아요. 자유롭잖아. 요즘에 근데 이런 류의 댓글들이 좀 보입니다. 전업 배달러들이 좀 수입이 많이 감소하다 보니까 예전 같지 않다 보니까 이제 뒤늦게 들어오는 어떤 부업 배달러들에 대해서 약간 불만을 제기하는 분들이 좀 있어요. 다는 아니지만. 그렇죠. 저는 오래 전부터 이 배달 쪽의 어떤 한계성을 좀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 배달의 한계성이 뭐냐 하면 유입을 막을 수가 없어요. 유입을. 그러니까 앞으로 들어오는 사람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오래 전부터 얘기했었거든요. 한 4, 5년 전부터. 그때는 사람들이 좀 우습게 생각했어. 배달 쪽 이미지가 안 좋아서 아무나 안 할 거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그래서 한때 그런 말 많았잖아요, 여러분. 배달 쪽으로 좀 돈 벌고 이제 배달 인기가 많았을 때는, 아, 누가 요즘에 직장 다닙니까? 배달이 더 나은데. 붕어형 왜 자꾸 중소기업 공장 다니러 가시는 겁니까? 왜 기술배로 가시는 거예요? 그런 거 할 바에는 배달이 나은데. 이런 말 하는 사람도 많았거든요. 한 3년 전까지는 많았어. 제가 뭐 그때 어떤 말이 있냐면, 아니 뭐 대기업 못 들어가면 일단 중소 다녀서 경력 채워라. 나중에 뭐 경력 채워서 뭐 이직각 잡아도 되지 않냐. 아니 중소기업 경력 채우면 나중에 월급도 좀 괜찮게 받을 수 있다. 무조건 대기업이 능사는 아니다. 그럼 일 안 할 거냐 이런 식으로 제가 얘기했었거든요. 틀린 말 아니잖아. 근데 그런 얘기하면 붕어형 요즘 젊은 친구들한테 그 얘기 해보세요. 무슨 말 나온지 아십니까? 누가 요즘 중소 다닙니까? 그런 거 할 바엔 배달이 낫다니까요. 근데 그랬던 분들이 손가락 빨고 있어요 지금. <laughs> 그랬던 분들이 요즘에 좀 위기의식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이게. 저는 그 말씀 드렸거든요. 뭐 배달 쪽으로 돈을 더 벌 수 있지. 근데 이게 앞으로 길게 유지되지 않을 거라는 생각 분명히 가졌었거든.
분명히. 왜냐하면 이 배달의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 하면 진입장벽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야. 예, 누가 봐도. 그리고 수요는 정해져 있다는 거죠. 배달 쪽의 수요는. 누구나 다 모든 국민이 다 시켜 먹는 게 아니죠. 시켜 먹는 사람만 시켜 먹습니다. 저는 안 시켜 먹어요. 그리고 앞으로 안 시켜 먹을 사람도 많이 있어. 아니 생각해. 이 배달 시장도 사람들이 안 시켜 먹으면 쪼그라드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앞으로 사람들이 더 시켜 먹을 것 같으면 더 시켜 먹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사람들 작년 대비 적게 시켜 먹지 않나요? 아니, 그러니까 시켜 먹게 시켜 먹는데 작년 아니면 이제 재작년과 비교해서 확실히 배달 시켜 먹는 횟수나 양이 좀 줄어들지 않습니까? 사실 안 시켜 먹어도 되는 거잖아. 맞잖아요. 우리가 배달을 안 시켜 먹는다고 건강에 문제 생기거나 밥을 못 먹는 게 아니잖아. 사실 안 먹을 수 있거든. 근데 왜 시켜 먹어요? 귀찮으니까. 피곤하니까. 일까지 와갔는데 밥 먹으려니까 너무 피곤하고, 밥 해 먹으려면 이제 요리도 해야 되고, 반찬 같은 세팅도 해야 되고, 먹고 나면 치워야 되고, 이런 게 번거롭다 보니까 막 진짜 피곤할 때는 아무것도 하기 싫잖아. 그렇다고 또 안 먹을 수는 없고, 그럴 땐 배달시켜 먹을 수 있단 말이야. 예. 그래서 사람들이 편하니까 배달을 많이 시켜 먹었단 말이야. 근데 지금은 사람들이 그렇게 한가롭게 배달시켜 먹을 만한 여유가 있는 분들이 많지 않기 때문에 점점 배달을 좀 줄이고 있는 추세란 말이에요. 아니면 굳이 배달을 안 거치고 이제 테이크아웃으로 포장이 간다거나, 예. 그런 분도 많아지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이 배달콜이 예전처럼 확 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분명히. 예. 왜냐하면 인구는 정해져 있잖아, 맞죠? 근데 지금 보면 확실히 사람들 이야기 안 들어보면 예전보다 배달 음식을 적게 먹는 사람들이 늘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 그리고 배달을 자주 시켜 먹기에는 주머니 사정이 안 좋은 사람도 더러 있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점점 배달 횟수를 줄이겠죠. 그러면 이 배달 쪽의 시장은 예전 대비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근데 앞으로 이 배달 쪽으로 이제 들어올 사람들 많이 있다는 거죠. 왜냐, 그만큼 주머니 사정이 이제 안 좋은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거기다 누구든 다 할 수 있거든요. 누구든. 다 할 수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 지나가다 봤나 모르겠는데 요즘에 여자분들도 합니다. 예. 여자분들도 오토바이 타고 해요. 좀 위험하긴 하지만. 남자만 그렇게 막 확 밟진 않아. 예. 근데 이 배달 쪽 일이 위험하긴 하지. 위험하긴 해. 예. 이제 오토바이가 아니더라도 이제 자전거로 하신 분도 많이 있어요. 예. 딱 티가 나요. 여자분들은 딱 티가 나. 옷이 약간 좀 밝은색. 예. 후리스 입고 하신 몇 분 봤어, 내가. 지나가다. 예. 옛날에 안 보였거든, 옛날에. 옛날 분명히 안 보였어요. 3년 전만 해도 약간 이 배달 쪽 남초 문화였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도 약간 남초긴 한데 점점 여자분들 유입이 되고 있어. 여자분들 요즘에 돈 벌기 쉽지 않다는 거 체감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알바 대용을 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거기다가 이제 장년층, 노년층도 하고 있다는 거야. 왜냐? 다 할 수 있으니까. 아니 하지 말라고 법을 막아놓은 게 아니잖아. 맞잖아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도 합니다. 이게 할 수 있어요. 이게 그냥 운동 삼아서, 아니면 이제 뭐 담배값 벌려고, 국밥값 벌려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안 그래요? 나이 드신 분들은 큰 돈이 필요한 게 아니거든. 몇 개만 하면 된단 말이야. 그분들도 들어오고 계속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예전만큼 이제 배짱을 튕길 수가 없는 거예요. 배달 쪽도. 이 배달이 뭐 오래 일한다고 막 이렇게 뭐 고수거나 아니면 이제 어떤 그런 뭐 어떤 기술로 인정받는 건 아니잖아요. 아직 배달 쪽은. 네. 그리고 배달 일을 많이 하면 당연히 위험을 감수해야 되지 않습니까? 네. 뭐 신호 까신 분도 많이 있고 골목으로 이렇게 갑자기 깜빡이도 안 켜고 들어오는 오토바이 지금도 많이 있거든요, 여러분. 여러분도 그런 적 있지 않아요? 골목을 지나가다 갑자기 내 앞으로 쑥 지나가는 거야, 이게. 쑥 지나가는 거야, 이게. 아니면 횡단보도 건너는데 갑자기 사이사이 비집고 들어가. 이런 경우 있지 않나, 여러분? 많이 있거든요. <laughs> 많이 있어요. 그분들 심정 이해하는데 아직도 위험천만하게 운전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많습니다, 이게. 이게 너무 자주 보입니다. 그래서 이 배달 일하시는 분들 고충은 알지만 좋게 보이진 않습니다. 이 배달 라이더분도 알고 있죠, 여러분. 그분들 못 고친다는 거 알고 있잖아. 그래서 이게 이 수질이 좋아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배달 쪽이 이게 고충이 얘기하려고 해도 그 빌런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왜냐, 이것도 막을 수가 없잖아. 그 빌런 같은 사람들 들어오는 거 막을 수가 없잖아요, 이게. 남자들 중에 약간 그 오토바이 타면서 약간 좀 이렇게 폼 잡는 사람 좀 있단 말이야, 이게 배달이 하면서. 분명히 있거든. 막 음악 크게 틀면서 있잖아요. 여러분 봤죠, 여러분? 도로 한복판에 있잖아요. 그 딸딸이 신고, 뭐 클러머 가는 거 막 틀고 막, 얼굴도 안 보이게 시커먼 헬멧 쓰고. 그런 거 보면 막 배달 라이더분들 고생한다고 생각하지만 저런 거 보면 아이고 진짜 왜 저런가 이 생각 든다니까 이게. 왜냐하면 그런 사람들이 자주 보여 이게. <laughs> 이건 배달 라이더분들 반박하지 못할 거야 이거는. 반박하지 못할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군데군데 너무 많이 끼어 있다 보니까 아무리 배달 라이더분들한테 입장을 이야기하려고 해도 좋게 볼 수가 없는 거야 이게. 예. 자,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랫폼에서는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대학생이든 직장인이든 도보, 자전거, 오토바이, 자동차 등등 인력풀을 쥐고 있고 싶으니 진입장벽의 의미가 없습니다. 하는 사람이 많아야 플랫폼 배달 단가가 내려가는데 진입장벽을 높일 리가 없죠. 오히려 고인물들을 더 싫어할 것입니다. 생초보들이나 나이 드신 중장년들이나 부업러들은 일단 마음 자체가 가볍기에 불만이 없을 터이니 크게 보면 플랫폼 회사는 진입장벽을 더 낮춰서 누구나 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약간 이게 플랫폼 회사에 좀 의도한 것 같아. 뭐냐면 지금 이제 전업 배달러들은 진입장벽 높이라고 하잖아. 근데 어떻게 높일 거야 이게? 뭐 요즘 보니까 유상보험 같은 거 높인다고 하는데 그 유상보험 가입하면 그만이에요. 뭐 자기들만 가입하고 부업러들 가입 안 할 것 같습니까? 아, 뭐 가입하면 그만이야 여러분. 가입해 돈 벌면 되잖아. 물론 떼이는 거 있겠지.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도 있어. 유상보험 가입하면 이제 가입 안 하는 사람 떨어져 나갈 거라고. 아니요. 가입해서 들어올 겁니다. <laughs> 골만 한다고 맞잖아요. 뭐 그거 돈 내면 뭐 아예 일을 못 합니까? 물론 떼이는 건 있겠죠, 여러분. 아니 그 가입해도 있잖아요. 그 유상보험 해가 돈 떼어도 할 사람도 많습니다. 분명합니다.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단가를 높이는 게 일반 대중들한테 설득이 돼야 되는데 일반 대중들은 사실 단가를 높이면 불만보다 더 제기를 해요. 그러니까 배달러분들이 요즘에 뭐 단가가 낮다 불만 많이 가지는데 뭐 단가를 뭐 이렇게 좀 이제 좀 맞춰달라 이렇게 얘기하면 설득을 하기가 어렵습니다, 여러분. 배달 라이더들만 그 공감을 하는 거지 솔직히 말해서 일반 사람들은 오히려 그거 가지고 태클을 걸 가능성이 더 높아요. 솔직히 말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뭐 배달 단가를 뭐 일정 뭐 규격제로 뭐 최소 얼마씩 유지해달라 이렇게 해버리면 사람 태클 거는 게 아니 음식값도 비싼데 배달 라이더 인건도 챙겨달라고? 우리가 안 시키면 그만 아닌가? 아, 누가 그게 하라고 했어? 이렇게 나올 사람들이 많거든요, 여러분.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아셔야 돼요. 이 배달 쪽은 일반 직업군과 달라. 일반 산업의 직업군과 다릅니다. 그래서 이 배달 쪽이 미운털 박힌 분들이 많아요. <laughs> 많아. 알잖아. 이 배달 쪽이 빌런들이 많다는 거를. 본인은 아니라 하더라도. 그러면 뭔가 대중들한테 뭔가 공감을 설득을 얻어야 되는데 제가 봤을 땐 쉽지 않습니다. 예. 왜냐하면 생각보다 배달을 안 좋게 보는 분들이 많이 있고, 그리고 배달 음식에 대한 불만을 가진 사람들, 요즘 음식 가격이나 배달비에 대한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 많이 있어요, 이게. 예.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뭐 배달러분들이 요즘에 많이 힘들어지고 뭐 돈 벌기 힘들어지고 자꾸 이입되고 이런 것 때문에 고충이 있는 건 알고 있습니다만, 어떻게 보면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된 거라는 걸 몰랐다는 것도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이렇게 될 거라는 거를. 저는 분명히 알고 있었거든요. 분명히 오래전부터. 이 배달 쪽은 앞으로 사람들 유입이 계속 될 거고, 그리고 배달콜이 앞으로 이렇게 쭉쭉 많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안 들거든요. 사람들이 안 시켜 먹으면 그만이고, 우리가 배달 음식 없이 뭐 살 수 없는 그런 사람도 아니고, 해먹을 해먹을 수 있고, 경기도 안 좋고, 경기가 안 좋은데 예전처럼 배달 음식을 시켜 먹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물론 배달 플랫폼 회사도 문제가 있는데, 그렇지만 뭐 지금 유입되는 사람 못 들어오게 할 수 없는 거잖아요. 막을 수 없는 거지 않습니까? 이게 무슨 뭐 어떤 자격 직업이나 이렇게 확실한 것도 아니고요. 본인들도 있잖아요. 아무 자격도 없이 어떤 조건도 없이 일했지 않습니까? 전업 배달러들도 맞잖아요. 무슨 뭐 시험을 쳐가 들어온 것도 아니고요. 무슨 뭐 학과를 나와서 졸업한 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맞잖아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더 많이. 예. 예. 더 많은 다양한 연령층의 사람들이 이쪽 분야 더 들어올 거예요. 예. 뭐 유상보험 이제 제대로 적용되면 가입 안 한 사람도 떨어져 나간다고 하지만 그래도 저는 들어올 사람들이 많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뭐 여기에 대해서 뭐 불만 얘기하면 저희 어쩔 수가 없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 배달 쪽도 제가 봤을 때는 예전만큼 이렇게 막 돈짜라고 이런 일이 많지 않을 거예요. 생각해봐. 배달 일로 막 고수익을 번다는 게 이게 이렇게 알려진 지가 얼마 안 됐잖아요, 여러분. 항상 그런 거예요. 뭔가 트렌드가 있으면 갑자기 뜨면 뭐 내려갈 수 있는 거죠. IT도 붐 일어났다가 이제 좀 내려가는 거 있는 분위기지 않습니까? 예. 어떤 일이든 간에. 항상 영원한 거 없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이상으로 10번째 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